자, 다음으로 살펴볼 건 선택자입니다. 자, 우리가 CSS가 표현 언어라고 했습니다. 표현을 제대로 하려면 우리가 작성한 HTML에서 원하는 요소를 정확하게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선택하는 방법 중에 첫 번째, 전체 선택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는 06번 Universal Selector HTML을 보고 있습니다. 해당 HTML 열게요. 자, 라이브 서버로 해서 오픈한 상태고 여기에서 universal 선택자, 전체 선택자를 이용해서 요소들의 색깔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선택자는 별표로 선택을 합니다. 컬러를 green으로 바꿔볼게요. 자, 제가 이렇게 하면 여기에 어떤 요소가 있든 간에 그 모든 요소를 선택한 거예요. 모든 요소를 선택하고 색상을 green으로 변경을 해봤습니다. 자, 요게 universal 선택자입니다. 두 번째로 전체 선택자는 살펴봤고요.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태그로 구분이 되더라 라고 해서 태그 선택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는 태그 선택자 07번입니다. 자, 07번에서 이제 여기에서 특정 태그만 선택해서 해당 요소의 컬러를 변경해 보도록 할게요. 제목 태그가 h1, h1 태그를 선택하고 태그는 태그의 이름을 화면과 같이 작성해 주시면 되고 컬러라는 속성의 값을 blue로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저장하고 보시면 제목이 파란색으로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게 태그 선택자, 태그로 구분이 되더라 라고 해서 태그 선택자를 쓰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뭐 h2나 p나 또는 뭐 a나 태그 선택자는 이제 뒤에 설명할 다양한 선택자들과 함께 쓰이게 됩니다. 자, 태그로 다 구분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 HTML 작성하다 보면 태그가 굉장히 많아지고요. 그 많아진 태그에서 우리가 콕 집어서 누군가를 이름을 지정해주고 그 이름으로 불러오는 방법이 있어요. 이름을 지정할 때 유일무이한 이름은 우리가 id로 임명을 했었습니다. Id로 네이밍을 해줬었어요. 그러면 id 선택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d 08번 id selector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TML 태그를 보면 heading 1에 id 로고가 있어요. 자, id 로고를 선택하고 배경색을 실버로 변경을 해볼까 합니다. id 같은 경우에 앞에 선택자에서 샵으로 시작을 합니다. 하고 background color를 Background color를 silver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id 로고를 선택해서 배경색을 이렇게 변경해 봤습니다. 자, 유일무이한 이름을 선택할 때 id 선택자 확인을 해봤습니다. Id 선택자는 이 페이지에서 만약에 제가 h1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했다라고 했을 때 지금 id 로고 있고요. h2에도 id 로고를 했습니다. 자, 이러면 지금 id가 두 군데 있어서 둘 다 지금 배경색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웹표준 검사하면 오류입니다. Id가 한 페이지 안에서 두 군데 똑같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오류예요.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id 선택자 간단히 봤고 다음으로는 class 선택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d는 앞서 제가 유일무이한 존재라고 했습니다. 그게 두 개 이상 있으면 HTML을 잘못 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class 같은 경우에는 하나 또는 하나 이상의 동일한 스타일을 적용하고 싶을 때 클래스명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제에서 9번, 09번 열어볼게요. 라이브 서버에서 오픈을 했습니다. 자, paragraph 3개가 있습니다. 이 paragraph 3개에다가 클래스명을 이용해서 일단은 똑같이 small 클래스명이 있어요. 자, 그러면 small 클래스명이 있는 요소의 폰트 사이즈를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명은 앞에 점 찍고 이름을 불러옵니다. 폰트 사이즈 12픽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12픽셀, 14픽셀 뭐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실 수 있겠고요. 폰트 사이즈를 변경해 봤고 이번에는 highlight color라는 클래스명이 있는 요소의 색깔을 blue로 바꿔볼게요. 선택자 클래스명을 복사했습니다. 하고 여기에 색깔을 blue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앞서 id와 유의점은요. id에는 만약에 로고라고 하고 heading이라고 해서 이렇게 쓰시면 오류입니다. id명에는 이름이 하나뿐이 들어올 수 없어요. 여기에 이름을 두 개 지정하면 이 요소는 사람으로 치면 주민등록번호가 두 개 있는 거와 똑같습니다. 오류입니다. 하지만 클래스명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명은 이 요소에 small이라는 이름도 있고 highlight라는 highlight color라는 이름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름으로 불러올 수도 있고 이 이름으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동일하게 클래스명 highlight color가 하나, 하나 이상 두 군데 모두 이렇게 파란색으로 색깔이 구현된 걸 볼 수 있어요. 세 번째로 마지막에 bold라는 클래스명이 있어요. bold라는 게 있으면 글씨를 두껍게 처리를 해볼까 합니다. Bold.
Font weight를 bold라고 적용했어요. 그럼 마지막 요소가 화면과 같이 이렇게 굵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하나 또는 하나 이상의 동일한 스타일을 잡아줄 때 클래스명을 쓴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 스타일을 id로 똑같이 구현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10번 10번 id selector로 좀 전에 했던 걸 동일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자, 셋 다 동일하게 폰트 사이즈가 14픽셀이어야 돼요. 자, 그럼 effect 1에 적용을 해볼게요. id effect 1에 폰트 사이즈를 14픽셀 했습니다. 자, 그러면 브라우저 화면 볼게요. 브라우저 화면 보면 이 요소만 지금 14픽셀이 됐지 이 요소 두 개는 14픽셀이 아닙니다. 그러면 해당 요소에도 똑같이 14픽셀을 넣어줘야 되겠죠? 2, 3 해서 14픽셀 적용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앞서 마찬가지로 두 개는 파란색으로 나와야 돼요. 그러면 지금 두 개는 얘와 얘입니다. 그러면 컬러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컬러를 blue. 똑같이 그럼 여기에도 blue가 있어야 적용되겠죠? 그래서 둘 다 파랗게 잘 나오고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요소는 bold로 나와야 돼요. Font weight를 bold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용하고 보면 앞서 클래스로 한 거와 id로 한 거 지금 동일하게 스타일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만 보면 두 개 차이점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태그를 수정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id 볼게요. 자, 클라이언트가 이 폰트 사이즈를 모두 다 16픽셀로 변경해 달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만약에 id로 선택자를 썼다라고 하면 우리는 세 군데나 바꿔야 합니다. 하지만 클래스명으로 했다라고 하면 우리는 한 군데 이 부분만 16픽셀 변경하면 화면과 같이 모두 16픽셀이 박혀 있을 거예요. 공통의 한 번 이상 반복될 요소들한테 스타일을 적용하고 싶을 때는 id보다는 클래스명을 넣으라는 말입니다. 클래스명을 적절하게 활용해야 조금 더 효율적인 CSS를 짤 수 있어요. Id를 선택자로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이 사이트는 유연성이 떨어집니다. 나중에 유지관리할 때 세 군데를 모두 변경해야 되는 유지관리가 힘든 사이트가 돼버립니다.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손 선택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예제 열어볼게요. 브라우저 화면에서 보겠습니다. 자, 자손 선택자 11번 descendant selector를 보고 있고요. 여기에서 요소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손 선택자는 앞에 선택자 띄우고 뒤에 공백이 있으면 자손 선택자가 돼요. 자, 지금 제가 누굴 선택하려고 하냐면 지금 h1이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습니다. 웹표준 검사에서는 해당 부분을 warning이라고 나오지만 사실 header 안에 h1과 여기 섹션 안에 h1은 의미상으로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이 header 안에서도 이 h1이 가장 중요한 제목이고 섹션 안에서도 h1이 가장 중요한 제목이다 라고 접근을 한다면 h1 태그 두 군데 쓸 수 있습니다. 자, 자손 선택자. 저는 h1이라고 하면 두 군데 다 선택이 되는데 콕 집어서 header 태그 안에 있는 h1만 선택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면 header 태그 선택자를 쓰고 태그 선택자는 태그의 이름을 적으시면 되죠. 거기에 h1 선택을 했어요. 해당 요소의 백그라운드만 실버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h1이지만 얘는 선택이 안 되고 header 안에 h1만 선택이 됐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띄워 쓰지 않고 붙여 쓴다면 어떻게 선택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만약에 여기에서 h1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명도 있어요. 클래스명이 title이 있습니다. 그러면 h1 대신에 클래스명 title을 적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선택자를 연이어서 쓰되 공백이 있으면 얘가 h header 태그의 첫 번째 자식이든 자식의 자식의 자식이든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자손 선택자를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같은 예제에서 자식 선택자를 볼게요. 자, 자식 선택자, child selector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누구를 선택하고 싶냐면 A 태그, 여기에서 요 A 태그를 선택을 할 건데요. 링크들이죠. 링크를 선택하는데 누구만 선택을 하고 싶냐면 얘들만 선택을 하고 싶어요. 여기. 자, 그래서 선택자를 제가 일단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여기에서 nav 태그 안에 ul 태그 안에 a 태그라고 해서 써볼게요. nav의 자식 요소 li, ul을 선택하고 ul의 자식 요소 li를 선택하고 li의 자식 요소 a를 선택해서 해당 요소의 백그라운드를 실버로 하고 밑줄도 나오도록 해볼게요. Text decoration underline 해서 밑줄도 나오게 해봤습니다. 자, 그러고 보면 지금 저는 사실 누구만 원했냐면 이 요소들만 배경색에 밑줄이 나오게 하고 싶었지만 지금 보시면 이 요소도 선택이 됐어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공백이 이렇게 있으면요. 공백이 있으면 내부의 자식 중에 ul뿐만 아니라 여기 얘 ul뿐만 아니라 얘도 포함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li 있으면 당연히 이 li뿐만 아니라 이 li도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의 자식 요소인 얘도 그리고 이 li의 자식 요소인 이 요소도 선택이 된 거예요. 그럼 만약에 제가 아까 원했던 이 부분만 선택을 하고 싶으면 내부 바로 밑에 이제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얘는 주석 처리해 볼게요. 내부 바로 밑에 있는 선택자라고 해서 이렇게 화살 가로를 씁니다. 자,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냐면 내부의 첫 번째 자식, 내부의 첫 번째 자식인 요 요소만 선택한 거예요. 저 자식의 자식인 이 요소를 선택한 건 아닙니다. 얘만 선택한 거예요. 거기에서 또 여기에서 ul의 li라고 하면 여기에서 만약에 공백이 없으면요. 저장하고 보면 아직까지도 똑같이 얘도 포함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까지 선택하고 공백이 있으면 이 자식의 첫 번째 자식이든 두 번째 자식이든 자식의 자식까지 모두 선택을 한 거기 때문에 li가 모두 선택이 된 거고 그거 안에 a도 얘 플러스 얘 플러스 이 요소까지도 포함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도 제가 이렇게 하면 그러면 ul의 첫 번째 자식인 li만 선택한 거고 여기에서도 저는 이 li의 첫 번째 자식인 요 요소만 선택하고 싶은 거니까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제 의도와 마찬가지로 이제 첫 번째 자식 요거를 제가 서브메뉴 설명할 때도 했었죠. one depth라고 하고요. 얘를 two depth라고 해요. 그래서 one depth 안에 있는 a 태그 이 요소와 요 요소들만 선택이 돼서 이렇게 배경색과 밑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자식 선택자입니다. 여기에는 어떻게 한다? 공백이 있으면 자식의 자식의 자식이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화살 가로로 표현을 해주면 바로 밑에 있는 해당 요소의 첫 번째 자식들만 선택을 합니다. 자, 이렇게 descendant selector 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descendant selector를 이용해서 나중에 이 부분이 안 보이게 하다가 여기에만 마우스를 올렸을 때 얘를 보이게 할 수 있는 구조가 되기도 하겠습니다.